목소리가 울리지 않는 숲이 있습니다. 당신이 여기 있는 걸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당신만이 당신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당신이 될 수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에게 묶여 있어서 당신의 목소리도 듣지 못하고 당신의 모습을 마주하지 못합니다. 이 숲에서 당신을 분리해 바라보세요. 당신을 껴안으며 벗어나세요. 당신에게 다가가며 풀려나세요. 이곳에 당신을 남기고 떠나세요.
마음의 숲은 체험형 미디어 Art입니다. 관객은 홀로 흰색 커튼으로 외부와 단절된 원형의 공간에 들어갑니다. 그 공간에 들어가면 마주보는 벽에 대나무 숲의 영상이 바람소리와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앞에 놓인 디지털 디바이스에서 관객은 현재의 자신과 가까워 보이는 형용사를 선택합니다. 곧이어 나의 내면을 물어보는 질문을 마주하고 자신을 설명하는 감정을 선택합니다. 스크린에 자신의 감정을 천천히 짚어나가는 영상이 나옵니다. 그리고 비가 내리면서 다시 대나무 숲으로 돌아옵니다. 팡세는 디자이너, 작가, 개발자 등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천십삼 년도부터 작품을 만들고 전시하는 아티스트 그룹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까지 매년 하나의 큰 주제를 바탕으로 각자 개개인의 작품을 만들어서 전시를 했었는데요. 올해는 기존과는 조금 다르게 하나의 큰 주제, 저희가 이야기하고 싶은 주제를 바탕으로 서로의 능력을 살려서 공동의 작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특히, 어, 기존에 이야기를 하면서 가장 간-, 관심이 많이 갔던 감정이라는 주제를 바탕으로 이것을 치유 예술과 연결을 시키면서 어떻게 하면 시민들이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고 해소할 수 있을지를 고민을 하면서 이번 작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저희 작품 마음의 숲은 관객이 자신의 감정을 마주하고 해소해 나갈 수 있게 만든 미디어 체험 아트인데요. 저희가 가장 중점을 두었던 것은 관객이 자신의, 자신 현재 느끼는 감정을 느끼고 관객이 외부와 단절된 공간으로 돌아, 들어가서 그동안 자신이 느꼈던 감정들, 현재의 감정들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서 스크린에 자신의 감정이 천천히 나오면서 그리고 그것이 해소가, 감정 해소가 되고 경계를 잃어버린 개인은 그 속에서 사회적 자아를 벗게 되고 그 겹을 걷어내면서 자신의 마음을 조우하게 됩니다.
네, 저는 이제 컨텐츠 팀에서 이제 나레이션과 대사 등 이제 텍스트 업무를 담당하게 되었는데, 그런 이제 감정 같은 이런 것들을 좀 풍부하게 이제 하기 위해서 이제 텍스트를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런 감정 같은 이런 그 단어 자체에 집중하는 것보다 서로가 이제 느끼는 감정 자체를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연결하려고 노력을 했고요. 이런 이제 여러 가지 감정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감정을 사실 마주하는 이제 그 대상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주인공보다는 이제 길잡이 역할을 주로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텍스트 같은 경우는 또 직관적인 텍스트는 되게 관객의 이런 작품 감상을 좀 방해하기 때문에 그런 텍스트 같은 것을 자, 작성하면서 되게 주의했던 것이 이제 장면 구현, 이제 정보 전달이나 이제 감정이입 같은 경우에 이런 그 둘 사이를 좀 저울질하는 것이 좀 많이 좀 힘들긴 했지만 좀 작업하는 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비주얼적인 부분은 실사보다는 좀 더 추상적인 형태로 관객들의 생각의 공간을 어, 열어두고 싶어서 회화적인 표현을 선택을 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인간의 마음을 생각을 해봤을 때 완벽하고 뚜렷한 형태보다는 거칠고 불완전한 형태가 좀 더 어울릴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관객이 감정을 한 가지를 선택을 하지만 온전히 그 한 가지의 감정만을 어, 느끼기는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최대한 여러 가지 색감을 사용해서 묘사를 했고요. 어, 그래서 결국 관객이 어, 여러 가지 색감과 추상적인 형태를 통해서 어, 본인의 감정과 닮은 구석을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랬습니다.
아, 저희 작업 같은 경우에는 그 관객들이 감정을 마주하는 것이 제일 중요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중요했기 때문에 그렇게 감정을 더, 더 떠올릴 수 있게끔 하는 그 과정이 제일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작업을 했고 시스템을 개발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시스템을 통해서 관객이 그 감정을 마주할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해놨고요. 뭐 개인적으로는 그 개발이라는 그 영역이 결국에는 우리 작업에 있어서 어, 구현을 하는 어떤 그런 포지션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최대한 우리의 기획과 그리고 그런 디자인 같은 거를 최대한 구현을 해서 그 작업의 분위기 혹은 메시지 그런 것들을 최대한 구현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 작품에 있는 설치 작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 내면화, 감정에 있는 내면화를 마주하기 위해 들어가는 우리 마음속의 공간이에요. 어, 이 공간에 들어가려면 두 겹으로 된 시폰을 걷으면서 들어가야 되는데 이 행위 같은 경우에는 우리 내면으로 더 깊이 들어간다는 것을 의미해요. 어, 작품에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원형으로 되어 있는 형태인데 이 원형이 주는 공간에 대한 완전성, 완전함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들을 모든 거를 포괄하고 아우른다는 거를 형태적으로 표현했어요. 외부하고 차단된 이 공간 속으로 들어가서 일 대일로 작품과 내가 마주하게 되고 그 안에서 내가 알지 못했던 내 감정들을 다시 한번 마주하게 되고 그 감정에 대해서 본질적으로 바라보게 되는 거죠. 그로 인해서 우리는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우리 감정을 더 객관화시켜서 바라볼 수가 있고 그 작품을 통해서 더 온전히 자기 감정을 바라볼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감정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해요. 왜냐하면 팡세는 세상에 나쁜 감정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감정은 영원하지가 않아서 그 감정을 온전히 받아들이면 자연스럽게 해소된다는 것에 모두 공감을 했어요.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 관객 본인의 감정을 서서히 헤아려 보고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주고자 노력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감정에 깊게 빠지는 것을 약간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것 같아요. 특히 안 좋은 감정들을 빨리 해소하기 위해 또 감정을 소비하기도 하고 시간을 소비하기도 하면서 지쳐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세상에서 별다른 나쁜 감정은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것을 인식하고 껴안는 순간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을 저희는 말하고 싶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통받고 있으시기도 하시고 많은 것이 변화하게 되었는데요. 저희도 준비되지 않은 상황에서 이런 새로운 변화를 겪었을 때 가장 중점적으로 포커스를 두었던 것은 어떻게 하면 같은 경험을 온라인 플랫폼에서도 똑같이 관객들한테 제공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능한 한 온라인으로 변환을 하면서 시공간의 제약을 뛰어넘고 그래도 같은 혹은 더 나은 경험을 제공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다양한 관객들을 이번 기회를 통해서 만나고 싶습니다.
마음의 숲 작품은 다양한 감정에 지친 스스로를 위해서 완연한 위안을 받는 과정입니다.